유난히 맑은 햇살이 반짝이는 날, 펭수 씨가 강의를 하게 된 서울 종로구의 한 문화회관.
펭수님 안녕하세요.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서울시립교향악단에 초청받아서 일일 강사로 가는 중입니다.
아, 서울시립교향악단 펭수님 음악도 하세요?
저 모르세요? Are you fool? 이쪽 바닥에선 자자합니다. 저 천재라고. 아이, 조금 시간이 빨리 저 가야 돼가지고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음악밖에 모른다는 펭수 씨의 하루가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펭수님. 오늘 강연해 주시기 위한 펭수님 맞죠?
아, 네, 맞습니다. 그 펭수가 저 펭수입니다.
아, 너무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서울시립교향악단의 부지휘자 데이비드이고요.
아, 예.
음악 천재들은 외모도 닮는 걸까요?
오늘 행복한 음악회 저희 준비 중인데 알고 오신 거 맞죠?
알고 오신 거 맞죠? 미파솔시도?
절대 음감으로 기선제압.
미파솔시도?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행복한 음악회 함께는 발달 장애인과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공연을 만들어 보고자 시작이 됐는데, 장애를 이겨내고 음악 활동을 하고 있는 연주자들과 서울시립 단원들이 함께 모여서 연주를 준비하고 있어요. 우리 연습하는 공간이에요. 선생님들이나 학생이 멘토, 멘티가 되어서 공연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시죠.
드디어 학생들과의 첫 만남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서울시향의 제일바이올린 부수석으로 일하고 있는 엄성용이라고 합니다.
행복한 음악회에서 악장을 맡게 된 강지원이라고 합니다.
음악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 어떻게 간단하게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자, 보여주십시오.
네.
리더.
지원 학생의 엄청난 실력에 음악 천재도 놀랐습니다.
펭수 지휘를 너무 잘하는데요. 어디서 배웠어요?
저 지휘자 출신입니다.
이런 실력. 마에스트로.
아, 그러실 수 있습니다. 정말 강약 중간약 아주 좋고요. 아라파디오, 아피아렌체, 아템포 아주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선생님 실력도 봐야죠. 그만! 뭐랄까. 조금 더 윙가르디움 느낌을 살려서 레비오사로 해주세요.
진짜 천재의 등장에 급하게 방을 옮기는 펭수 씨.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보에의 선율에 심취한 것 같은데요.
제가 또 오보에 잘 알거든요. 금관악기죠.
목관악기입니다.
정답! <laughs> 우리 하연 학생에게 음악이란 무엇입니까?
멋진 연주를 하는 겁니다.
아주 팩트입니다. 그러면 우리 하연 학생에게 펭수란?
펭귄이.
이런 게 사실적시일까요?
펭수님, 여기가 오늘 강의하실 강의실이에요.
야, 저 친구 사진 잘 나온다. 저랑 같이 음악 좀 했던 친구입니다.
함께 음악했던 친구를 뒤로하고 강의 전 악기를 조율하는 펭수 씨.
이거 조율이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조율까지 완벽히 체크했지만 긴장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걸까요? 때마침 들어온 학생들.
웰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악 천재의 포스에 놀란 기색이 역력한 모습.
자, 반갑고 다 왔나요?
네.
자, 안 온 사람 손 들으세요. 없고. 자, 안 왔군요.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인사해 보겠습니다.
학생들의 인사가 마음에 쏙 든 모양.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저희가 무엇을 할 것인가? 저는 절대 음감으로 유명하거든요.
훅 들어온 셀프 칭찬.
자, 솔이죠?
라예요.
네. 라예요.
랍니다.
네.
제가 다 여러분 테스트를 한번 해본 거거든요. 자, 다음 수업 넘어갈게요.
음악 천재 펭수 선생님은 다 계획이 있답니다.
여러분 클래식 좋아하십니까?
네.
밤을 새가면서 준비한 거거든요. 노래를 듣고 어떤 노래인지 아시는 분 손 들고 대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난이도 1.
사계.
비발디.
비발디 사계.
비발디 사계.
순식간에 맞힌 정답.
아. <laughs> 야, 이거 난이도 1이다 보니까 자, 이거 몸풀기였어요, 몸풀기.
펭수 씨도 당황했습니다.
난이도 2. 음악 주세요.
차이콥스키
차이코프스키 로코코.
밤새 준비한 것 치곤 난이도 조절에 실패한 음악 천재 펭수 씨.
오케이. 이렇게 쉬우면 안 되는데. 밤새는.
결국 최고 난도 문제를 꺼내듭니다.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오, 전진.
바흐.
오, 바흐의 자, 난이도가 올라간 게 확연히 느껴지죠?
바흐.
바흐의 땡!
아리아.
학생들의 오답에 활기를 되찾은 펭수 씨.
토카타 푸가요.
최대한 시간을 끌어보는데
무슨 장조?
D 마이너.
한글로.
영어엔 약한 펭수 씨입니다.
라단조, 라단조.
라단조! 정답입니다! 다음은 자, 일상의 소리도 중요합니다.
음악 천재 펭수 선생님이 준비한 두 번째 강의는 소리만으로 지하철 호선을 맞춰야 합니다.
문제 나갑니다.
저요.
5호선. 5호선. 5호선 구동음.
5호선 ABB 구동음.
정답.
호선은 물론 기종까지 맞춰버렸습니다.
이거 어떻게 아는 거예요? 이거 그냥 지하철 출발이잖아.
이런 구동음 나오는 건 5호선밖에 없어요.
오!
그리고 음정이 미플랫에서 올라가는 음정이라서 들을 수 있어요.
이야. 자, 다음 문제 한번 가볼게요. 다음 몇 호선인지 맞추시는 겁니다. 출발.
저요.
오, 뭔데?
6호선.
6호선.
지하철 호선은 물론
미쓰비시 구동음입니다.
미쓰비시
세세한 기종도 척척.
6호선 정답입니다. 야, 다들 앞에 띵동 띵동 이게 6호선인가요?
아니요, 그 구동음이 6호선이에요. 발차할 때 띵동 띵동 소리는 그거는 기본이잖아요.
음악은 천재지만 지하철은 기본도 모르는 펭수 씨.
그 띵동띵동은 기본적으로 나오는 소리죠?
네.
맞아요.
어느새 마지막 문제만 남았습니다. 선뜻 나오지 않는 정답.
4호선.
4호선하고 7호, 4, 7하고 8호선.
4호선, 7, 8호선 1차분 부산 2호선.
펭수 씨가 준비한 정답과 다른 것 같은데요.
알스톰 GTO 구동음.
아이스크림?
알스톰.
알스톰.
네.
그래서 2호선이다.
아니요. 4호선하고 7호선, 8호선, 부산 2호선이에요.
아, 그게 다 포함된 거예요?
네, 다 포함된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음악 천재도 나무에서 떨어지는 날이 있게 마련입니다.
가르칠 게 없어요.
준비한 강의가 탈탈 털려버린 펭수 씨. 급하게 불이라도 털어봅니다.
음악은 또 뭐가 중요합니까?
저요.
네.
크레센도 데크레센도 살려서 부는 게 중요해요.
연주 중에는 틀리더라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연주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틀린 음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틀린 음은 마음속으로 내가 틀리는구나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부리 털기도 실패입니다.
펭수 씨, 좀 당황하신 것 같은데 아니에요?
당황이 아니라 황당한 겁니다. <laughs> 황당하네 이거.
황당함을 뒤로한 채 이어지는 두 번째 강의. 이번엔 모든 단원들이 함께한다고 하는데요.
오늘 우리 단합력 상승을 위해서 강의를 해주실 특별 강사님을 모셨습니다. 펭수님, 어서 오세요.
펭수 씨의 등장에 환호로 맞아주는 착한 단원들.
자, 지금부터 여러분 각자 갖고 계신 악기는 잠깐, 잠깐 옆에 내려놓겠습니다.
악기를 내려놓으라고요? 대체 뭘 하려는 걸까요?
단합력, 박자, 리듬, 순발력 모든 걸 한 번에 보여줄 수 있는 걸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디 가서 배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그 음악의 본고장을 가셔도 못 배웁니다. 왼쪽은 이쪽은 탕! 뭐라고요? 탕! 탕! 이쪽은 그럼 뭐겠어요? 정답, 후루!
확실히 음악의 본고장에서 배울 것 같은 수업 내용은 아니죠.
탕! 후루! 자, 일단 단합이 전혀 안 되는 것 같은데 한 명 한 명의 나나쯤은 괜찮겠지 싶은 것이 불협화음을 만듭니다. 자, 한마음 한뜻으로 정박이에요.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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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박자를 갖고 놉니다.
탕, 탕. 1, 2, 3, 4. 호로, 호로, 호로로, 호로로. 그렇지! 탕, 호로, 탕, 호로로. 좋았어. 이거 오늘 노래 될 때까지 하겠습니다. 음악도 쉽지 않지만 방송도 쉽지 않습니다. 자, 한 번에 갑시다. 좋아요.
서울시향 단원들의 귀가가 펭수 씨의 강의에 달려 있습니다.
탕! 호루! 탕! 호로로! 탕! 호루! 탕! 호로로! 박수!
퇴근 사수에 성공했습니다.
지휘관님,
네,
준비됐습니까?
됐습니다.
탕!
탕!
호루!
후루!
탕!
탕!
호로로!
후루루루루.
지휘자님도 퇴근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 우리 펭수 선생님 좀 이상하긴 하지만 우리 단합력이 얼마나 좋아졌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연주해 보겠습니다.
단합력 수업 결과를 확인할 시간.
Fantastic! Fantastic!
음악 천재 같아요.
아니라고 해도 돼요?
천재 같았어요.
<laughs>
정말 저는 이렇게 단합이 어려울 줄 몰랐어요. 합격해서 다행이에요.
좋은 음악 강의에 대해서 많이 들려주셔서
저희 아이들한테도 좋은 추억이 됐을 것 같고.
우리 또 만나요.
펭수 안녕. 펭수 안녕.
내가 제 최고 1위 할 거예요. 행복한음악회함께.
펭수 씨의 단합력 수업 효과일까요? 결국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야 맙니다.
<laughs> 이렇게까지 성장했구나.
이렇게 오늘도 음악으로 가득 찬 하루가 끝이 납니다.
나 때문에 이렇게 잘하는 거야. 다음 편!
막내 왔니?
누구세요?
너보다 한 기수 위 선배 텐주라고 해.
근데 왜 훌라후프를 머리 위에 쥐고 계세요?
너는 왜 노래 듣고 있니?
야야야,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일로 자, 오시고.
아니, 이쪽, 이쪽 잘하고 있지?
자, one, two.
실수하지 말고.
선배님만 잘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